주행거리가 평소에 많으시거나 주유비가 걱정되시는 분들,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기 때문에 가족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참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썸네일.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차가운 도시남자 플러스 연비까지 잡은 차량, 굉장히 멋진 차량입니다. 바로 한번 보시죠. 오늘의 우리 동네 차차차의 추천 중고차 기아올뉴K7 3.0 LPI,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 2016년식의 주행거리는 96,000km 탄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댓글과 설명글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중고차, 바로 제 옆에 보이는 올뉴K7 모델입니다. 요즘 가솔린과 디젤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가스 차량을 많이 문의를 주세요. 그래서 오늘 준비해온 차량도 가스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정면 부분 돌팀과 돌빵이라고 하죠. 스톤 칩 전혀 없는 상태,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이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유리에 붙어있는 땡비 진단, 무사고, 완전 무사고라는 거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스티커도 한 방에 빵 붙어있는 차량이죠. 정면 부분 깨끗합니다. 본넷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 이런 거 전혀 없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이고, 프론트 범퍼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이에요. 올뉴 K7에서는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프론트 그릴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릴에 손상이라든가 스톤 칩 이런 건 전혀 없는 상태를 유지 중이고요. 조수석으로 쭉 넘어오면 가장 여러분들 중고차를 볼 때 제일 먼저 보시는 타이어 상태 보여드려야죠. 타이어 상태 잠시만요. 타이어를 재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여기 매직핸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는 지금 한 대략 한 60%에서 한 70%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고요. 지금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19년도 35번째 그 주 때 만들어진 타이어예요. 그래서 지금 타이어는 한 70% 정도, 60에서 70% 정도 수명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정도면 한 10,000km. 그리고 조수석 앞 휠 상태는 준수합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약간의 생활 기스나 이런 건 있지만 크게 눈에 띄는 스크래치라든가 깨짐은 전혀 없는 상태를 유지 중이고, 디스크 턱도 없어요. 디스크 턱도 없는 상태고, 브레이크 패드는 약 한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블랙이라서 그런지 깨끗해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가져와서 외관 이제 광택하면서 이제 광택기로 싹 밀기 때문에 생활 스크래치도 어느 정도 다 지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문콕도 전혀 안 보이는 상태예요. 문 쪽에. 정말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마찬가지로 조수석 뒤 휠도 한번 볼게요. 조수석 뒤 휠은 약간의 마찬가지로 앞쪽과 같이 생활 스크래치 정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타이어는 어우, 뭐야 이거?
뒤쪽 타이어는 새 타이어라고 봐도 돼요. 지금 거의 한 80, 90? 그 정도 남아있으면 솜털도 남아있어서 굉장히 <laughs> 좋은 상태예요. 디스크 상태 턱 전혀 없고, 뒷브레이크 패드 라이닝 상태도 <clears throat> 너무나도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턱도 전혀 없는 상태. 바로 이제 뒷모습으로 넘어가 보시죠. 뒷모습으로 넘어왔습니다. 진짜 올뉴K7 이 뒷모습도 좀 이쁜 것 같아요. 굉장히 도시적이면서도 멋진 그런 모습을 자랑하고 있고요. 뒷모습에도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특히나 이 뒷유리의 썬팅이 한 번씩 재시공을 하시는 분들은 이 썬팅을 뜯다가 좀 뜯어진 흔적들도 있고 막 그런데, 뒷 썬팅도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이고, 마찬가지로 스톤 칩이라든가 뭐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 그런 깔끔한 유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뒷 범퍼 하단 쪽이라든가 이런 데도 뭐 크게 스크래치라든가 뭐 이런 거 부분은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자, 이제 뒷모습 봤으니까 트렁크 한번 보시죠. 오늘의 올뉴K7 차량은 가스이기 때문에 가스통이 이렇게 트렁크 뒷부분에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인터넷에서 이 가스통을 가릴 수 있는 이제 뭐 가죽이라든가 플라스틱 제품, 이런 가림막들이 좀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런 제품을 이용을 해서 이 가스통을 가릴 수가 있다라는 점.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중대형 세단이라서 그런지 가스통이 있다고 하더라도 트렁크 공간은 엄청 막 일반적으로 그렇게 좁진 않습니다. 골프백 하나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요. 트렁크 내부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뭐 이런데 뭐 스크래치라든가 전혀 없는 상태예요. 이제 운전석 라인도 한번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셔야죠. 지금 운전석 라인 보면은 운전석 일단 뒷 휠부터 한번 살펴보면 이 뒤 휠은 너무나도 깨끗해요. 거의 마치 새 거의 그것처럼 굉장히 스크래치라든가 생활기스도 전혀 없는 상태. 마찬가지로 뒷타이어는 지금 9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편마모도 지금 안 보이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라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져왔을 때 약간의 스톤 칩이 조그만한 것들이 좀 있었어요. 한 두 개 정도 있어서 저희가 그거 가지고는 이 문짝을 통째로 도색하기 너무 아깝습니다. 이 순정 도색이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차량용 매니큐어 그거를 여기다 하나 둘, 두 군데 새끼손톱의 반만한 크기이기 때문에 매니큐어를 정말 티 안 나게 딱 발라놨습니다. 누가? 바로 제가요. 지금 쭉 넘어오면 그거 외에는 없어요. 정말 깨끗한 상태예요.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도 좋은 것 같고, 특히나 운전 잘 못하시거나 혹은 이 차량을 처음 모실 때 실수를 많이 해서 이 깨먹는 부분이 바로 이 사이드 미러거든요. 후진 주차할 때 뭐 기둥에 이렇게 해서 막 파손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의 사이드 미러는 그런 것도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넘어와서 보면 운전석 휠 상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운전석 앞 휠은 전체적으로 약간 생활 스크래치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타이어 상태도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의 운전석 뒤 휠은 새 것처럼 깨끗하고 나머지 세 개의 휠은 약간의 생활기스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횟수로는 7년째 된 차량인데 7년 된 차 치고는 굉장히 깨끗한 외관을 자랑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전차주분께서 관리는 어느 정도 해주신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차량은 메모리 시트가 있어서 제가 딱 타니까 시트를 딱 먼저 움직여주는, 역시 메모리 시트는 있어야 돼. 이 차량의 등급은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등 옵션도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제 옵션부터 한번 먼저 설명 한번 드려야겠죠. 가장 먼저 옵션을 소개해 드릴 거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쪽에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핸들 왼쪽으로 넘어왔을 때는 트렁크와 주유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 넘어오겠습니다. 핸들 쪽 같은 경우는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채널 앞, 뒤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시스템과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그리고 자외선 차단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패밀리카로도 참 좋다라고 느껴진 게 뭐냐면 바로 조수석 walk-in 시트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편하게 자, 이런 느낌. 정말 배려가 많다 못해 뭐 넘쳐 흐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정색 외관에 검정색 파노라마 선루프가 올라가 있는, 하하, 좋다 좋아 넓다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실 거예요, 제 키가 178cm라는 걸. 저한테 좀 편안한 시트, 운전석 시트 포지션을 지금 맞추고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도 얼마 정도 나오는지 이런 것도 꼼꼼하게 살펴드릴게요. 네, 이제 제가 이제 뒷좌석에 탔습니다. 뒷좌석에 타니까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바로 이 공간감이에요. 이 뒷좌석 공간이 정말 넓네요. 사실 이 차량 동급이 이제 그랜저 차량인데 그랜저보다 K7이 실내 공간이 더 넓게 빠졌다라는 평들이 많은데 정말 넓습니다. 제가 엉덩이를 딱 붙이고 앉아도 legroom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은 legroom을 자랑하고 있고, 헤드룸 마찬가지로 머리 닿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눈에 띄는 옵션이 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외선 차단기, 뒷좌석 모든 창문 양쪽에 자외선 차단기 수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유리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눈에 띄는 옵션이 바로 이 뒷좌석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옵션은 딱 필요한 것들 알차게 다 들어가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 부분도 확인해 봐야죠. 뒷좌석 armrest 부분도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준수한 상태를 유지 중인 것 같아요. 컵홀더도 깨끗, 깨짐이라든가 이런 것도 없네요. 한 번씩 중고차를 볼 때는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봐주시는 게 좋아요. 이 컵홀더가 뭐 파손되는 경우 혹은 금이 가 있는 경우도 더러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는 게 좋고, 이 리모컨 같은 경우도 다 작동되는지 미리 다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 2열 송풍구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는 뭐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과연 패밀리카의 대명사 그랜저와 견줄만 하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네요. 네, 오늘의 우리 동네 차차차의 추천 중고차 올뉴K7 3.0 가스차 프레스티지 등급 2016년식에 98,000km 탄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주행거리가 평소에 많으시거나 주유비가 걱정되시는 분들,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기 때문에 가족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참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저희 설명글과 댓글에 상단 고정해 놓을 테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 윤정환이었습니다.